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인드카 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요, 그냥 모델명 그리고 옵션명으로 끝나는 차량, 제네시스프라다 보시죠. 여러분 차량 처음 보시나요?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좀 더 특별해요. 제네시스 BH라고 아마 들어보셨죠? 그 현대가 야심차게 준비했던 제네시스 1세대, 거기에서도 엔진 미션이 증명이 돼서 50만 킬로미터까지 보링이 없이 탈 수 있는 차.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특별한 고급 차량, 바로 프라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2012년 각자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어마무지합니다. 23만 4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고 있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GP500 프라다가 모델명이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검정색 바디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풀옵션 차량입니다. 당시 프라다는 신차 가격이 거의 한 8천만 원에 육박했던 차량이니까요. 그럼 저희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가격은 얼마냐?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가격 990만 원입니다. 동급 아마 엔카나 차차차를 검색해 보시면 비슷한 키로수, 그 이상 키로수가 다 1200, 1300, 1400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은 가격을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제네시스프라다 V8 5000cc 한번 관심 있으셨던 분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량 보시죠. 제네시스 BH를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프라다, 그러니까 12년형부터는 이렇게 4구 LED, 그 데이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진짜 예쁘게 당시에 나온 옵션, 당시에 나온 출고된 차량치고 정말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도장 상태나 윈드스크린 상태, 전반적인 실외 컨디션은요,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B뿔 정도, B에서 B뿔 정도 됩니다. 크게 흠집이 있는 건 아니고 사용감이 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측면 보시죠. 자, 여러분 프라다 측면 모습입니다. 19인치 순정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전방에는 한 40%, 뒷면은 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 모습 딱 봤을 때 깨끗합니다. 제가 A급이라고 말씀을 안 드린 거는 A급은 저는 신차 거의 비슷한 민트급 컨디션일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사용감은 있습니다. 그 단적인 예로 뭐가 있냐, 이렇게 엠블럼에 뭐 로고가 살짝 살짝 좀 벗겨지거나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도 가격 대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을까요? 후면 보시죠. 여러분 후면 모습인데요. 샤크 안테나에서 내려왔을 때 틴팅도 올바릅니다. 뭐 버블지거나 색 변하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고요. 엠블럼, 뭐 테일 램프, 그리고 크롬 상태, 그리고 GP500이라는 깨끗한 레터링까지. 그리고 이 차량 당시에 최고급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바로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만 오래됐지 당시에 최고급형이었기 때문에 트렁크 딱 보면은요, 연식 키로수 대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게 확인돼요. 이 플레이트도 사용감 크게 없고요. 전반적인 매트 상태라든지, 그리고 예전 차기 때문에 하단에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네요. 깨끗합니다. <laughs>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실내 볼까요?
여러분, 이 자리가 원래는 회장님 자리입니다. 공간은 당연히 넓게 나오고요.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어서 이것도 되게 좀 너무 올드하지 않은 상큼한 느낌 좀 드네요. 자, 옵션 한번 말씀드릴게요. 2열에서는 이렇게 중앙에 멀티미디어 버튼이 따로 들어가고요. 공조 시스템이 2way가 아니라 B pillar까지 4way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armrest를 내리게 되면 위를 올리면 이쪽에 이제 walk-in 시트와 열선도 3단씩 지원해주고요. 리어 커튼, 그리고 DIS 컨트롤러 들어가요. 그리고 하단을 또 보게 되면 이렇게 당시에 이제 멀티미디어를 조정하거나 이런 컨트롤러, 리모컨도 따로 갖고 있어요. 훌륭하지 않나요? 좀 구형이긴 하지만 예전 맛을 확실하게 예전에 그 고급 세단의 모든 그런 기능들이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승차감이야 워낙 훌륭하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이런 재질도 일반 천이 아니라 스웨이드 재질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게 확인되네요. 보조석 갈게요. 자, 여러분 보조석 모습 보면요, 깨끗한 컨디션, 시트 상태, 가죽 상태 확인되고요. 공간이야 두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이라든지 실내 컨디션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 스티어링 휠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우측으로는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기능이죠. 바로 Advanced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틸팅 핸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이 되고 있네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라인 보게 됐을 때는 2단 메모리 시트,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이 또 저쪽에 들어가요. <laughs> 렉시콘 사운드 full auto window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컨디션 굉장히 양호해요. 자, 여러분 계기판 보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입니다. 23만 4,700km인 거 확인 가능하고요. 루프 상단에는 세이프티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세이프티 선루프 모터 입고 후에 교체가 돼서 앞으로 고장날 일 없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하단을 보게 되면 바로 ECM 하이패스 룸밀러, 거기에 모젠 기능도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앞으로는 사제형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네요. 자, 여러분 멀티미디어 보겠습니다. 터치가 되진 않고요. 하단에 DIS 컨트롤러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정 내비는 사용 못합니다. 순정 내비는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가 예전 거 UI가 좀 안 좋기 때문에 그냥 핸드폰 내비 쓰시면 되고요. 자, 리버스를 넣었을 때는 이렇게 깨끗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전후방 센서가 활성화가 되고요. 멀티미디어 바로 하단으로는 에어 컨디셔너 버튼, 그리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갑니다. 그 하단부를 보게 되면 CD 플레이어가 들어가는데 사실 이거 사용할 일은 없겠죠. 자, 기어봉 라인 한번 보면, 야, 역시나 풀옵션 차량이었던 게 맞는 게 통풍도 3단까지 지원을 해주면서요. 밑엔 DIS 컨트롤러, 그리고 파킹 센서, 그리고 주행 모드 버튼까지도 들어가고요. 여러분 스마트 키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키는 총 2개 가지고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 들어가 있는 닫힘 열림 이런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거 참고해 주세요. 자, 여러분 저희 파인드카는요, 어떤 분에게 이 차량 추천드리냐, 남자라면 V8 8기통 5000cc 한번 냅다 밟아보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정상적인 나는 데일리 카로서 연비 좋고 뭐 이런 차량을 원하신다면 패스! 패스! 패스!
V8 5000cc 프라다. 정말 그 차 한번 소유해보고 싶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운행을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사회 초년생분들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근거리 용도로만 타실 분들 절대 추천 안 드립니다. 제네시스 프라다의 가치를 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저희 파인드카에서 준비한 가격 990만 원입니다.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수원에 있습니다. 항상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좋은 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